차 앞에 누가 있네요.
꼬마야, 내 차 앞에서 쪼그리고 앉아 뭐 하는 거야?
아저씨 이 차 주인이세요?
그래, 아저씨 차야. 그런데 너는 왜 그 앞에서 위험하게 앉아 있었어? 내가 그냥 차를 타고 출발했음 큰일 날 뻔했잖아.
아저씨, 제가 사고를 쳤어요. 실수로 아저씨 차를 긁었어요.
뭐? 내 차를 긁었어? 어디를 긁었는데 난 왜 안 보이니? 노안인가 봐.
여기에요.
다행이네, 별로 티도 안 나.
차를 수리하는데 비용이 얼마나 드나요? 제가 수리비 드릴게요.
됐다, 그냥 가. 너가 돈이 어디 있겠니? 이 정도면 괜찮아. 내가 다음에 카센터 가서 수리할게. 너는 그냥 가도 돼.
아저씨, 그럴 수 없어요. 저는.
벼룩의 간을 빼먹지 꼬깃꼬깃한 돈을 내놓았네요.
여기 제가 드릴 수 있는 돈 5만 원이에요. 아직 이것 안 팔았어요. 나중에 팔면 더 드릴게요. 많이 부족하시죠?
너가 갖고 있어. 너 그런데 학교 운동복 맞지? 학교 안 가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고등학교까지는 졸업했어요. 대학 등록금이 없어요.
대학교에 갈 생각은 있는 거야?
등록금이 너무 비싸요. 열심히 돈 모아서 나중에 꼭 학교를 갈 거예요. 저는 너무 가난해요. 하루 벌어 하루 살고 있어요. 지금은 안 될 걸 알지만 밤에 공부는 하고 있어요.
너 부모님은 계시니?
쉽게 얘기를 못하죠.
저는 부모님 안 계세요.
뭐? 부모님이 없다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할머니와 둘이 지내고 있어요. 지금 할머니가 많이 아프세요. 병원비가 많이 들어가요. 열심히 폐지 주워야 해요. 그래야 할머니 병원비 약값 마련해요.
소녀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마음이 아프네요.
지금 그게 중요하지 않잖아요. 아저씨 차 고장난 거요. 이거라도 고치는데 꼭 받아주세요.
김비서 나 있는 곳으로 1,000만 원만 갖고 와. 그 돈은 너가 갖고 있어. 할머니 약 사는데 쓰도록 해. 마음만 받을게.
사장님 돈 갖고 왔어요.
학생 이 돈 받아. 할머니 병원비에 많이 들어가니까 이 돈을 쓰면 된다.
아저씨 그렇게 많은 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 돈 받아도 돼. 이거로 학교도 다녔으면 좋겠어. 나중에 너도 다른 사람을 도와주면 되는 거야.
아저씨 고마워요. 대학교 가서 공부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
할머니와 힘들게 살아가는 소녀를 도와주는 사장님이 멋져 보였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